땅굴안보국민연합의 한성주 대표입니다. 어, 제가 감찰실장을 할 때 이곳, 어, 교회, 육해공군 본부교회에서, 어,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육해공군 공군 본부교회에서 제가 장로 임직을 이천육 년도 사월 이일 날 했습니다. 이 주차장이, 어, 남쪽 주차장이고 저 위에, 어, 잔디밭 건너서가 북쪽 주차장이 있는데, 어, 남쪽 주차장에 십이 미터 지하에, 여기서부터 십이 미터 지하에 탱크가 이백십육 대가 있습니다. 저쪽 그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끝까지 해서 쭉 포진해 있는 것이, 어, 이백십육 대인데 그 밑에 십팔 미터, 그러니까 육 미터 더 낮은 곳에 또 육십사 대가 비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합 이백팔십 대가 이 남쪽 주차장에, 어, 탱크가 주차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북쪽, 저 넘어서 북쪽 주차장에는 십이 미터 지하에는 열여덟 대, 그 다음에 십팔 미터 지하에는 이십이 대, 도합 사십 대가, 어, 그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계룡대의 본부, 어, 육해공군 삼, 삼 군 교회, 어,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 지역에 점유하고 있는, 어, 탱크의 수요가 삼백이십 대입니다. 삼백이십 대. 어, 그래서 경복궁에 천육백이십 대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놀라는데, 어, 우리는 이 다우징 반응으로, 어, 정확하게 숫자를 세고서 이걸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파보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 이게 도로가 세상 어느 나라에 가도, 예, 세상 어느 나라에 가도 이렇게, 어, 이렇게 된 나라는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아, 유난히 깊습니다, 여기가. 이, 아, 너무 많이 갈라졌어요. 네.
이게 왜냐? 밑에서 받쳐주지 못하는 지하, 어, 공동이 십이 미터에도 있고 십팔 미터에도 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가라앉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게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예, 어, 엄, 엄청난, 어, 이 크랙이 여기에 존재하는 겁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오, 육 센티미터.
자, 그런데도 김관진, 한민구, 조보근, 조현철 등은 땅굴 없다라고 외쳐대는 종북 좌파의, 어, 조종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어, 김요한 육군 참모총장님께 고합니다. 어, 이곳은 당신이 책임을 지고 있는 계룡대 지역입니다. 여기에 탱크가 삼백이십 대가 있다면 당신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거를 찾아서 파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김관진, 한민구, 여적의 장군들의 말을 듣지 마시고 김요한 육군참모총장님께서 계룡대 본부교회 앞에 있는 이 땅굴 속에 있는 삼백이십 대의 탱크를 찾아서 이것이라도 당신이 파괴하고 대통령님께 땅굴은 있습니다. 그리고 계룡대까지도 탱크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휴전선 사 킬로미터 이남에는 땅굴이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김관진, 서용석, 어, 한민구, 조복은, 조현천의 말은, 그 다음에 어, 박흥열 경호실장의 말은 거짓입니다 하는 것을 밝히고 나라를 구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혹시 세종시랑 여기가 가깝습니까?
세종시가 바로 이 근처에 있죠. 어, 그리고 세종시에도 이 땅굴망이 들어와 있고, 오늘, 예, 오늘 여기에 삼백이십 대 탱크가 주둔하고 있다는 사실은 오늘 이제 처음 알았고, 안 즉시 저희들이 유튜브에 공개하는 것입니다.
아, 아, 이거 엄, 다른, 네, 너무 많이.
국민 여러분, 경각심을 가져주시고, 계룡대에 근무하는 장병 여러분, 김관진, 한민구가 땅굴 없다고 해서 땅굴이 없어지는 겁니까?
네, 이거
이 밑에 있는 탱크가, 북괴군 탱크가 없어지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당신들은 분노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룩한 분노입니다. 왜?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이제는, 어, 김관진, 한민구를 향하여 너희들은 여적의 장군이다. 대한민국을 구할 수 없고 대한민국을 김정은에게 넘기려는 자다. 이 얘기를 이제 일 등병서부터 대장까지 할 수 있어야지 이 나라가 살아납니다.
정말 이 너무 깊은 이 땅굴망이 없다라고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까? 얼마나 이 많은 곳에 이렇게 갈라진 거, 도로 갈라진 거 보셨습니까? 국군 장병 어머니, 그리고 정말 육해 공군 참모총장님, 이렇게 우리나라에 없다라고 하지 말고, 요즘 텔레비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징비록, 징비록이라고 유성룡, 뭐 임진왜란 막 이런 선조 이런 거 제가 들어는 봤지만, 정말 우리나라 이 넓은 땅, 어, 이렇게 갈라진 주차장 정말 너무 걱정이 됩니다. 장병 어머님들, 저도 두 아들을 군인에 보냈습니다. 어머님들, 누구 아시는 분 있습니까? 신고조차도 받아주지 않는 이런 곳에 저도 국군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들, 제발 어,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를 우리 손으로 지킵시다. 땅굴안보 국민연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땅굴안보 국민연합의 한성주 대표입니다. 어, 제가 감찰실장을 할 때 이곳, 어, 교회, 육해공군 본부 교회에서, 어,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육해공군 공군 본부 교회에서 제가 장로 임직을 이천육 년도 사월 이일 날 했습니다. 이 주차장이, 어, 남쪽 주차장이고, 저 위에, 어, 잔디밭 건너서가 북쪽 주차장이 있는데, 어, 남쪽 주차장에 십이 미터 지하에, 여기서부터 십이 미터 지하에 탱크가 이백십육 대가 있습니다. 저쪽 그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끝까지 해서 쭉 포진해 있는 것이, 어, 이백십육 대인데, 그 밑에 십팔 미터, 그러니까 육 미터 더 낮은 곳에 또 육십사 대가 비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합 이백팔십 대가 이 남쪽 주차장에, 어, 탱크가 주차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북쪽, 더 넘어서 북쪽 주차장에는 십이 미터 지하에는 열여덟 대, 그 다음에 십팔 미터 지하에는 이십이 대, 도합 사십 대가, 어, 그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계룡대의 본부, 어, 육해공군 삼, 삼 군 교회, 어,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 지역에 점유하고 있는, 어, 탱크의 수요가 삼백이십 대입니다. 삼백이십 대. 어, 그래서 경복궁에 천육백이십 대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놀라는데, 어, 우리는 이 다우징 반응으로, 어, 정확하게 숫자를 세고서 이걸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파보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 이게 도로가 세상 어느 나라에 가도, 예, 세상 어느 나라에 가도 이렇게 김관진 한민구가 땅굴 없다고 해서 땅굴이 없어지는 겁니까?
아, 유난히 깊습니다, 여기가. 이
이 밑에 있는 탱크가, 북괴군 탱크가 없어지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당신들은 분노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룩한 분노입니다. 왜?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이제는, 어, 김관진 한민구를 향하여 너희들은 여적의 장군이다. 대한민국을 구할 수 없고 대한민국을 김정은에게 넘기려는 자다. 이 얘기를 이제 일 등병서부터 대장까지 할 수 있어야지 이 나라가 살아납니다.
정말 이 너무 깊은 이 땅굴망이 없다라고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까? 얼마나 이 많은 곳에 이렇게 갈라진 거, 도로 갈라진 거 보셨습니까? 국군 장병 어머니, 그리고 정말 육해공군 참모총장님, 이렇게 우리나라에 없다라고 하지 말고 요즘 텔레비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징비록, 징비록이라고 유성룡, 아,
이렇게, 어, 이렇게 된 나라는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많이 갈라졌어요. 네.
이게 왜냐? 밑에서 받쳐주지 못하는 지하, 어, 공동이 십이 미터에도 있고 십팔 미터에도 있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가라앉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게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예, 어, 엄, 엄청난, 어, 이 크랙이 여기에 존재하는 겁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오, 육 센티미터.
자, 그런데도 김관진, 한민구, 조보근, 조현철 등은 땅굴 없다라고 외쳐대는 종북 좌파의, 어, 조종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어, 김요한 육군참모총장님께 고합니다. 어, 이곳은 당신이 책임을 지고 있는 계룡대 지역입니다. 여기에 탱크가 삼백이십 대가 있다면 당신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거를 찾아서 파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김관진, 한민구, 여적의 장군들의 말을 듣지 마시고 김요한 육군참모총장님께서 계룡대 본부교회 앞에 있는 이 땅굴 속에 있는 삼백이십 대의 탱크를 찾아서 이것이라도 당신이 파괴하고 대통령님께 땅굴은 있습니다. 그리고 계룡대까지도 탱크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휴전선 사 킬로미터 이남에는 땅굴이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김관진, 서용석, 어, 한민구, 조복은, 조현천의 말은, 그 다음에 어, 박흥열 경호실장의 말은 거짓입니다 하는 것을 밝히고 나라를 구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혹시 세종시랑 여기가 가깝습니까?
세종시가 바로 이 근처에 있죠. 어, 그리고 세종시에도 이 땅굴망이 들어와 있고, 오늘, 예, 오늘 여기에 삼백이십 대 탱크가 주둔하고 있다는 사실은 오늘 이제 처음 알았고, 안 즉시 저희들이 유튜브에 공개하는 것입니다.
아, 아, 이거 엄, 다른, 네, 너무 많이. 아,
국민 여러분, 경각심을 가져주시고 계룡대에 근무하는 장병 여러분,
네, 이거.